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삼일 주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다니엘의 기도, 살인적 음모 속에도 멈추지 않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 장은 다니엘의 나이 대략 팔십 세가 넘은 메대의 다리오왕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왕의 총애를 받아 총리 삼 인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을 시기하는 자들이 음모를 꾸며 그를 죽음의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다니엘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멈추지 않고 전에 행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니엘이 살인적 음모 속에서 포기하지 않는 신앙의 비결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다니엘을 시기하는 자들이 그를 제거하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벨사살 그리고 메대의 다리오왕에 이르기까지 세 왕조가 바뀌는 가운데서도 왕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당시 왕조가 바뀌게 되면 주변의 신하들은 다 죽임을 당하거나 자리에서 축출되었습니다. 하지만 칠십 년 가까이 왕의 핵심 측근으로 두터운 신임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비범함, 즉 민첩한 마음 덕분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정적들은 다니엘을 시기하고 모함하였습니다. 살인적인 음모를 꾸며 다니엘을 함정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다음은 음모자들은 왕을 시켜 삼십 일 동안 기도하지 못하도록 금령을 내렸습니다. 왕이 다니엘을 더욱 높이려 하자 다니엘을 시기하던 정적들은 그를 끌어내리려고 혈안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다니엘에게서 어떤 허물과 약점도 찾지 못한 고관들은 그의 신앙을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다리오 왕을 회유하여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다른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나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넣기로 법률을 만들었습니다. 대적자들은 어떤 경우에도 왕조차도 법령을 변경할 수 없게 했습니다. 이들의 음모를 전혀 알지 못하는 다리오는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렸습니다. 대적자들은 다니엘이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는 치명적인 함정을 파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은 생명을 잃을 위험에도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의 함정에도 불구하고 매일 해왔던 대로 기도 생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흔들림 없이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니엘이 생명의 위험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신실할 수 있었던 비결은 늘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정적들에 의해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발각되어 왕의 명령을 어긴 죄로 고소를 당합니다. 왕은 너무 늦게 고관들의 악한 의도를 파악했습니다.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절대로 변경할 수 없었기 때문에 왕의 권한으로도 다니엘을 구해줄 수 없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 많은 역경과 어려움이 닥칩니다. 생명을 잃을 위험도 있습니다. 그 순간이 찾아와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와 능력을 얻기 위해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는 배의 닻과 같아서 어떤 풍랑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십니다. 다니엘처럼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 위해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처럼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 위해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